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의대를 다니고 있는 사 년차 의대생 정디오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 같이 해부 실습 수업에서 시험이 어떻게 진행이 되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제가 앞으로 할 이야기들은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이고 학교마다 조금의 차이점은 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비슷하다고 알고 있어요. 한국에서나 미국 어디에서나 이 시험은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어쩌면 제 나이가 좀 많이 들어 보이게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어떤 케이블 티비에서 엠씨몽이 의대에 가다라는 티비쇼가 있었어요. 거기서 엠씨몽이 어떤 한국에 있는 의대에 가서 이 의대 수업을 듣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저도 이걸 본 지 좀 오래돼서 가물가물한데 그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있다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거기서 엠씨몽이 뼈나 신경이나 근육을 외울 때 이름들을 랩같이 외우는 방식을 썼어요. 뭐 저도 그런 방식을 쓴 적도 있긴 있는데 그게 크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때는 뭐 엠씨몽한테 도움이 됐겠죠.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해부 실습 시험이 어떻게 진행이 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사진과 같이 이 방 구조가 이 옆에 있는 사진같이 돼 있어요. 그 방에는 시체들이 한 스물다섯 개 정도 있는데 이 시체 한 구에 두 개 정도의 문제가 나와요. 그걸 어떻게 표시하냐면 줄로 이렇게 묶거나 아니면 이 핀으로 표시를 해놔요. 그러면 학생들은 그거를 종이에 쓰는 거죠. 저희 학생들은 시험이 시작하기 전에 받침대와 이 종이, 그리고 이 종이에는 일부터 오십까지의 번호가 있고 빈 칸들이 있어요. 그리고 연필 하나를 가지고 자기가 시작하고 싶은 시체에 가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스테이션이라고 말하면 이 한 시험에는 오십 개의 스테이션이 있죠. 이 오십 개의 문제가 모두가 시체에 표시된 건 아니에요. 어떤 것들은 저희가 학교 시작할 때 받았던 뼈 모델이 있거든요. 그 뼈 모델에 테이프로 붙여서나 아니면 줄로 묶어서 표시를 했는데 이 뼈에 대해서도 시험을 같이 보고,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 초음파로 찍었던 심장이나 뭐 간 부위를 표시를 해서 그것도 테스트를 보기 때문에 시체에 표시된 문제들은 한 사십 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초음파나 뼈 등등 해서 열 가지 정도의 문제로 만들어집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일 년 내내 해부를 한 시체에 가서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 시체에서 시작을 하면 끝도 제 시체로 끝이 낼 수 있거든요. 저는 시작과 끝이 좋으면 기분이 좋은 사람이라서 일부러 이 시험이 시작되려고 방 문이 열리면 뛰어가서 제 시체 앞에 섰어요. 근데 저는 한국 사람이어서 그런가 시작과 끝이 좋아야 한다고 그래서 먹을 때도 팍팍 먹고 쌀 때도 팍팍 싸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 시체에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문제가 오십 개 정도 된다 보니까 이 학생들이 더 숫자가 많거든요. 그래서 삼 등분 아니면 사 등분으로 해서 이제 로테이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 문제에 두 명이 같이 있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한 station당 한 사람이 가게 돼요. 그러면 오십 명 정도가 이제 각각 station에 서게 되면 시험이 시작이 됩니다. 이 시험이 시작이 되면 한 station당 일 분이라는 시간을 줘요. 그러면 일 분 동안 이 표시된 근육이나 신경이나 동맥, 정맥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이게 무엇인지라고 종이에 쓰는 거예요. 이 일 분이라는 시간이 어쩌면 엄청 긴 시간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한텐 되게 짧은 시간일 수도 있어요. 당연히 문제를 정확하게 알면 쉽지만 표시된 게 무엇인지 잘 모르면 그때는 멘붕이 오는 거죠. 이 표시된 거는 저희가 손으로 절대 만질 수 없어요. 왜냐면 제가 봤던 거랑 다음 학생이 와서 보는 거랑 똑같아야 하기 때문에 손으로 절대 만질 수 없는데 대신 학생들은 움직여서 볼 수는 있긴 해요. 다른 앵글에서 볼 수 있죠. 어떤 문제들은 진짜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면 표시도 잘 돼 있고 이 해부에서 정리도 잘 돼 있지만 어떤 문제들은 되게 애매하게 만드는 부분도 있어요. 보통은 그렇게 애매하게 안 만드는데 어쩌다 보면 교수들이 짧은 시간에 이 문제들을 다 내야 하기 때문에 이 표시를 하다 보면 되게 애매하게 표시를 할 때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 영상 뒤쯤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그러고서 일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이제 벨이 울려서 다음 문제로 다음 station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짓을 오십 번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왜냐면 그 사이사이에 일 분 정도 쉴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station에 가게 되면 일 분 정도 쉬게 되는데 그걸 다 더하게 되면 한 1시간 정도 걸리게 돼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몇 시체에 여러 가지 문제를 내면 안 되냐 이런 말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방에 있는 공간을 다 쓰면 이 옆에 있는 학생이 무엇이라고 썼나 보이지 않으니까 cheating이 방지가 되고, 그리고 아무리 같은 사람 몸이라도 어떤 학생들이 해부한 몸은 더 좋을 수도 있고 어떤 몸은 더 잘 해부를 잘 못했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부러 좀 차이점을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시체의 문제를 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이 팔 부분도 미국에서 forearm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도 근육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flexor carpi radialis, flexor carpi ulnaris, flexor retinaculum, palmaris longus, pronator quadratus 이렇게 여러 가지의 근육들이 같이 뭉쳐져 있는데 이거를 최대한 해부를 잘 하려고 하고 교사들은 최대한 뚜렷한 근육을 표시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앵글에서 보느냐에 따라, 어떤 몸에 있는 근육을 보느냐에 따라 학생들이 좀 헷갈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이 시험에 대비해서 자신이 해부한 시체에서만 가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학생들이 해부한 시체들도 가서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면 차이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시험에 대비하려면 많은 시간들이 걸리죠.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는 뼈에 있는 부분을 표시할 때는 이 시체에 있는 뼈에 표시를 하지 않고 저희가 공부를 했던 모델에 표시를 했어요. 이 모델 뼈들은 깨끗하고 그리고 표시하기도 쉽고 피 같은 거나 다른 게 묻어있지 않기 때문에 보이기 쉬워요. 그리고 이 뼈들은 몸 부분만 갖다 놓고 표시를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은 옆에 있는 사진같이 갖다 놓고 거기에서 표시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팔뼈면 팔뼈만 갖다 놓고 거기서 표시를 해요. 그리고 이 뼈들도 뼈 자체에 여러 가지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따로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저희 팔, 이 뼈를 humerus라고 하는데 이 humerus에도 surgical neck이라는 부분도 있고 intertubercular sulcus라는 부분도 있고 deltoid tuberosity, crest of lesser tubercle 이렇게 여러 가지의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시험이 되죠.
저는 이런 여러 부분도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근육, 몸에 있는 근육 전체 다, 신경 전체 다 알고 있습니다. 기억을 했습니다. 절대로 인터넷에서 구, 절대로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이 근육이 무엇인지, 이 신경이 무엇인지, 이 뼈의 부분이 무엇인지 절대로 검색하지 않았습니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각 station에서 일 분이 지나다 보면 다음 station으로 넘어가고 그렇게 오십 번 정도로 하면 시험이 끝이 나요. 그리고 이 세네 그룹에 있는 학생들이 시험을 다 마치게 되면 저희는 이제 그 방에 모두 다 들어가서 시험에 나왔던 문제가 이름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어요. 일 번은 뭐뭐다, 이 번은 뭐뭐다 라고 답안지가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영상 중반에 말했던 것 같이 애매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들은 저희 학교에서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줬거든요. 이 답안지를 볼 수 있는 시간을. 그 시간대는 학생들이 논의를 해서 이 교수들에게 이 문제는 좀 잘못됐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주일 후 정도에 점수가 나오는데 그때 교수들이 아, 이 문제들은 학생들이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했다 라고 교수들도 그거에 동의를 하면 이제 그 포인트를 모두한테 주던가 아니면 아니다, 이 문제는 정확하게 표시를 했다, 니네들이 눈이 뼈가지고 못 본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틀린 사람은 다 틀리는 거고 맞은 사람은 그냥 그 포인트를 받는 거죠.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이 해부 실습을 일 년 내내 하는데 이제 매 학기마다 시험을 보니까 저도 한 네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이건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 부분은 잘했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못한 부분이 엄청 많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해부 실습 시험은 꽤 잘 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해부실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했거든요. 새벽에도 가고 밤늦게까지 남아서도 가고 아침 일찍까지도 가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말했다시피 다른 과에서 시험을 망친 부분이 많죠. 그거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공부를 잘했던 학생이 절대 아니에요. 그거야 뭐 다시 제가 나중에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공부를 잘했던 학생이 아닙니다. 제 경험을 듣고 improve 하라는 뜻에서 이 영상들을 만든 거지 제 영상을 보고 똑같이 해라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해가 좀 되셨나요? 이 해부학습 실험이 이렇게 비슷하게 진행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의대에 다니시던가 아니면 미래의 의대에 가시게 된다면 제 경험과 비교를 해보시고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 영상들을 봐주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래도 계속 이어질 거고 매주 한 번 정도 영상을 올릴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